구 일차에 해줬더니 갑자기 박혀있던 털들이 싹 다 빠졌습니다. 겨우 하루 차인데 팔 일차에 비해서 인중이랑 턱이 확 깔끔해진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토니입니다. 드디어 그날이 또 왔습니다. 아파서 울어야 되는 날, 바로 제모하는 날인데요. 지난 오 개월 동안 제모 오 회차를 받으면서 확실히 털의 양이 엄청나게 줄긴 했습니다. 근데 제가 매달 사 주마다 딱 맞춰서 제모 시술을 받았었는데 이번에 약간 일정이 생겨서 한 열흘 정도 늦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털이 막 미친 듯이 엄청나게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거의 뭐 제모를 받기 전 수준으로 털이 올라오길래 와, 이 정도면 내가 지난 오 개월 동안 제모 시술 받은 의미가 없다, 이젠 좀 포기해야겠다 라고 생각도 했지만 그렇게 하면 지난 오 개월 동안 거의 반년 동안 제가 흘렸던 눈물의 양이 너무 많단 말이에요. 그게 아까워서라도 피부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제모를 받으러 왔군요. 또 왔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를 괴롭혀줄 셀렉입니다. 피부과는 오자마자부터 그냥 무서운 것 같아요. 이 기계 켜지는 소리만 들어도 그냥 소름이 돋아. 이제 별로 안 아프잖아요, 이제.
어, 트러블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지뢰 터질 수 터지는 느낌 들 것 같은데.
예. 아! 지, 지뢰요?
어, 이렇게, 이렇게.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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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 후루 이런 느낌이야?
그렇지.
아!
자, 일단 덜 아픈 데부터 우선 갈게요.
예, 예. 이제 별로 안 아파요.
수고하셨습니다. 갑니다.
아. 아. 어, 잠시만요. 어디에요?
자, 콧수염 쪽에는 해야지, 인중에. 자, 심호흡 하시고.
네.
자, 합니다. <laughs> 먼저 도망가겠는데, 이러다 잘못하면. 자, 합니다.
아, 선생님.
갑니다. 어, 손이 밀린다.
아!
여기가.
아!
여기 돌려보세요.
예, 이제 여기 끝난 건가요?
예.
와, 이제 반했다고?
근데 여기 왕건이들 있잖아요, 이제.
아하!
거의 그냥 스포츠 한 게임 뛰는 느낌일 겁니다.
아, 잠시만요. 아, 잠깐만요. 너무 눈, 눈, 눈 무서워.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됐어.
아, 너무 아파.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시술이 끝났는데요. 바로 이 주간의 변화 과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모 일 일차에는 레이저로 타버린 털들이 밖으로 튀어나온 게 보이는데요. 원래는 제모하고 나서도 피부 시뻘개지고 바로 모낭염 올라오는데 이제 제모 오 회차라서 그런지 생각보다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이 일차부터는 인중이랑 턱 쪽에 화상을 입은 것 같이 거무칙칙한 부분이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삼 일차에는 피부에 박혀서 면도가 아예 안 되는 털들도 많고 모낭염도 슬금슬금 올라오는 게 보입니다. 이 이유는 바로 피부 속에 박힌 수염 뿌리, 그러니까 모근을 레이저로 태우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피부가 화상을 입어서 굉장히 예민하고 연약해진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피부과 선생님도 이럴 때는 뭐 많은 화장품 바르지 말고 피부에 최대한 자극이 적으면서 보습력은 채워주는 그런 크림 하나 정도만 발라주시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찾은 게 에스트라의 아토베리어 크림이랑 일리윤의 세라마이드 로션 이 두 가지인데요. 이 두 개 다 아토피 환자도 쓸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순하고 저자극이면서 보습력은 채워주기 때문에 제모 직후에 한껏 자극이 된 피부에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 일차부터는 거뭇거뭇했던 화상 자국이 확실히 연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오 일차에는 제모 직후 생겼던 모낭염도 깨끗하게 가라앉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육 일차까지는 아예 면도를 안 하고 기다려봤는데요. 제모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모하고 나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까지는 피부 속에 털이 박혀있어서 면도해도 털이 잘 안 깎이잖아요. 그래서 존버를 하다가 칠 일차가 되는 날 드디어 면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면도하고 보니까 화상 자국도 군데군데 남아있고 턱 쪽은 수염이 굵고 깊게 박혀있어서 그런지 푸른 수염 자국이 심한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제모 오 회차 정도 하면은 이제 일주일 지나면 바로 면도 가능하고 그럴 줄 알았거든요. 백 번 양보해서 인중은 뭐 비비크림이나 톤로션으로 좀 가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턱 쪽에 난 이 빽빽하게 난 수염들은 어떻게 가릴 수가 없더라고요. 제모 오 회차나 했는데도 이 턱 수염 양이랑 이 굵기 이거 맞아? 제모하고 나서 사 일에서 칠 일 정도 지나면 내 피부 상태를 본 다음에 그동안 쓰던 일반 화장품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초민감성 피부에 여드름 쫄보라서 피부에 뭐 날까봐 진정 성분 위주로 써주고 있습니다. 이때 발라주시면 좋은 게 아비브의 부활초 어성초 라인인데요. 피부에 자극은 없는데 모낭염이랑 여드름 막아주는 진정 성분이 토너, 앰플, 로션에 싹 다 들어가 있어서 낮에는 좀 귀찮아도 밤에 발라주시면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모낭염 났던 자리에 낫츠 크림 발라주면 색소 침착이랑 피부 재생에 엄청 좋거든요. 여드름 흉터랑 피부 재생으로 워낙 유명한 크림이니까 모낭염이 좀 고민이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팔 일차도 여전히 피부에 박혀있는 수염 때문에 면도가 안 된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구 일차에 해줬더니 갑자기 박혀있던 털들이 싹 다 빠졌습니다. 겨우 하루 차이인데 팔 일차에 비해서 인중이랑 턱이 확 깔끔해진 거 보이시나요? 십 일차에도 거뭇거뭇한 수염 자국 싹 다 사라지고 얇은 수염들만 남은 거 보이시죠? 이거 진짜 저만의 꿀팁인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꿀팁 풀어볼게요. 저만의 꿀팁은 바로 머드팩인데요. 제모하고 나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내 피부 상태가 좀 안정이 되면 바로 이 머드팩을 해주거든요. 이때 머드팩을 해주면 피부 속에 박혀있던 털들이 머드팩이랑 같이 굳어서 세안할 때 엄청나게 뽑히더라고요. 사실 머드팩보다 효과 직방인 게 바로 필오프팩인데요. 이 필오프팩은 왁싱하듯이 피부 위에 팩을 얹었다가 바로 뜯어버리는 형식이라 이 털들이 그냥 싹 다 뽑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피부에 붙였다가 떼는 형식이라 피부에 굉장히 큰 무리가 갈 수 있다는 점. 머드팩이랑 필오프팩 둘 다 메디큐브랑 에이프릴스킨께 좋아서 저도 평소에 잘 쓰고 있고 예전 컨텐츠에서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한번 써보시면 털들이랑 같이 블랙헤드, 피지까지 싹 다 빠지는 그 통쾌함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십일 일차부터 십삼 일차까지는 면도를 아예 하지 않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중이랑 턱에 수염도 다 빠져서 맨들맨들한 거 보이시나요? 아니 이 정도면 거의 뭐 아기 피부 아니냐고. 근데 입꼬리 주변에는 아직 털이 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일차에는 드디어 면도를 해봤는데요. 와 진짜 푸르스름한 수염 자국 하나도 없이 깔끔하게 면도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제모 후 열흘 정도가 지나면 남아있던 수염들도 거의 다 빠지고 수염 자국도 굉장히 옅어지면서 제모 시술의 리즈 시절이 펼쳐지는데요. 이때부터는 평소에 쓰시던 화장품 그대로 써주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상태에 따라서 다른 화장품 써줍니다. 피부에 모낭염이나 여드름이 여전히 올라온다 할 때는 라운드랩의 소나무 진정 시카 마스크팩 요거 이, 삼 일에 한 번씩 해주거든요. 이게 시원한 쿨링감 때문에 피부의 열감도 내려주고 진정 성분으로 워낙 유명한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이거 있잖아요. 이걸로 만든 거라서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근데 난 제모하고도 피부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비레디의 시카페인 라인 사용해주시면 좋은데요. 피부에 모낭염이나 여드름이 올라오지 않아도 제모 시술이랑 또 머드팩, 필오프팩 이런 거 하면서 모공이 굉장히 넓어질 수 있단 말이에요. 이때 모공 관리 안 해주면은 곰부빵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 모공 관리 해줘야 되는데 비레디 시카페인 발라주시면 모공 수축도 잡아주고 거기다 진정 성분도 있어서 진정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대한민국의 대표 뷰티 유튜버 수아님께서 공동 개발한 제품이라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총평입니다. 드디어 셀렉이란 제모기계로 제모를 받은 지 오 개월이 지났는데요. 처음 제모했을 때랑 비교해보면 이제는 확실히 수염의 절대적인 양도 엄청나게 줄었고 수염 자국도 옅어졌습니다. 또 제모 시술 후에 털이 탈락하는 기간도 굉장히 줄었는데 이놈의 내시 수염, 이 입꼬리 주변에 나는 이 털들이 안 빠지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지나면서 시술 고통이 좀 줄 줄 알았는데 여전히 진짜 너무 아프고 눈물 철철 나고 그냥 피부과 가기가 무섭고 떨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모를 졸업하는 그날까지 저의 제모 콘텐츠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콘텐츠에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아, 내일 또 제모 받으러 가야 되네. 아!